안녕하세요. KiCCo Mom 케이스입니다. 제가 3주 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그 영상을 올리지 못한 거에 대한 해명 아닌 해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4월 21일부터 27일까지 저희 시부모님을 모시고 이렇게 가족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일주일 동안의 여행의 여파가 조금 컸었던 것 같아요. 몸도 많이 피곤했고, 그리고 일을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리듬이 깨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시간을 만들기가 조금 어렵고 게을렀었던 게 이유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여행지에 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갔던 곳이 럭셈버그란 곳이었어요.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갔을 때가 부활절 휴가였거든요. 근데 그 부활절에만 열리는 일요일마다 열리는 마켓이 있는데요. 그 마켓에서 1년에 딱 한 번 이 새 모양으로 된 피리를 살 수가 있어요. 디자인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저희가 사진을 찍으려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분들이 손수 다 만드신 그런 피리거든요. 그래서 사진 찍는 걸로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많이 못 찍었어요. 근데 이 피리에 그냥 이 안에 물을 넣어야 소리가 나거든요. 그냥 불면 소리가 안 나요. 이렇게 약간 우리 리코더 찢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여기에 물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새 소리가 나요. 이렇게 자기로 된 피리도 있고요. 저희가 한 것 중에 요런 새 모양의 이거 오카리나예요. 오카리나. 그래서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는데, 자, 이게 저희가 40유로였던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살 때 거기에 연주할 수 있는 악보 같은 것도 주고 하거든요. 근데 소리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둘째 날 갔던 곳이 브러셀, 벨기에죠. 그 벨기에 그 전형의 그 아름다운 광장이 있고 그 초콜릿 샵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오줌 싸개 동상이 있는 곳에 가서 그 주변에 보게 되면 초콜릿이나 와플 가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너무 한이 되는 게 그곳에 있는 정말 달콤한 초콜릿이나 사탕들을 모조리 쓸고 오지 못한 게 한이 될 정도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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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어요. 제가 심지어 저는 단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초콜릿이나 벨기에 와플은 제가 조금 실수를 했는데 제가 줄 서서 기다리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때가 부활절 휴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좀 사람들이 덜 줄을 선 곳에 가서 와플을 사서 먹었었는데 저는 조금 실망했거든요. 근데 저희 시어머니는 줄을 좀 오래 기다리셔서 와플을 사서 드셨는데 맛이 굉장히 달랐어요. 그래서 벨기에 가셔가지고 벨기에 와플을 드실 때는 조금 줄을 서서 기다리시더라도 유명한 곳에 가서 와플을 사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3일째에는 저희가 덴헤그로 갔어요. 덴헤그에는 헤이그 특사이셨던 이준열 열사 기념관이 있는 곳이에요. 이준열 열사가 돌아가신 곳에 저희 기념관을 세웠거든요. 그래서 혹시 네덜란드에 여행을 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덴헤그에 있는 이준열사 기념관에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날 저희는 덴헤그에서 하루 정도 휴식을 하고 그 다음 날에 2시간 정도 열차를 타고 암스테르담으로 갔어요. 암스테르담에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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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곳이고 사람보다 자전거가 더 많았던 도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곳에 가시게 되면 Hop on and hop off 그 버스 서비스가 있어요. 버스 겸 그리고 이 암스테르담엔 유람선도 탈 수 있거든요. 네, 가격이 조금 더 들이더라도 그 빨간 색깔 그 회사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조금 돈을 아껴보려고 저렴한 그 초록 색깔 회사 걸 했는데 이 빨간 회사가 버스 시간이나 유람선이 오는 시간이 더 많아요. 그래서 10분에 한 번, 15분에 한 번 이렇게 버스가 오는데 저희가 선택을 했던 초록 색깔 회사는 30분에 한 번 이렇게 되고 어떠한 코스는 5시간 넘게 되면 마감을 해버려서 구경을 할 수 없는 곳도 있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빠듯하신 분들은 빨간 회사의 Hop on hop off 버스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내가 정말 스케줄을 정말 완벽하게 잘 짜셔가지고 이 시간엔 여기를 보고 여기를 나와서 이 시간에 버스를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스케줄을 잘 만드시게 되면 초록 색깔 회사도 괜찮긴 합니다. 암스테르담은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어서, 근데 물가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거기는. <laughs> 진짜로. 정말로 하루 1박 2일만 보기에는 좀 아쉬웠던 곳이에요. 그래서 아마 다음에 일정을 잡아서 한 일주일 정도 구경을 해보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다음에 간 곳이 독일의 콜론으로 돌아왔어요.
쾰른 성당이 유명한 곳이잖아요. 이곳에 쾰른 성당도 정말 아름다웠지만 정말 도시 자체가 정말 아름다웠고 공원 조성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우리 아이들을 키우기에 너무나 좋은 곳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대도시다 보니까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파는 레스토랑도 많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건 대부분의 도시 사람들이 영어를 하고 영어를 소통할 수 있다는 게 조금은 저희한테는 좋았어요. 아직은 독일어가 서툴기 때문에. 그리고 밤의 유흥 문화가 조금 더 많이 발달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소도시에 살고 있다 보니까 저녁 7시만 돼도 모든 가게들이 문을 닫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그곳은 대도시고 인구도 더 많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레스토랑도 더 오랫동안 열고 있는 것 같았고 아무튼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콜론에서 저희가 2박 3일을 있었는데 쾰른 성당은 그냥 바깥에만 구경을 했거든요. 저희 시어머니랑 시아버지는 투어도 같이 다니시고 이렇게 했는데 아직은 저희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1시간 넘는 투어를 너무 힘들어해서 그곳 투어는 아직 하지 않았지만 만약 아이가 어느 정도 나이가 뭐 초등학생 정도 되고 문화 같은 걸 관심이 많다면 쾰른 성당의 가이드를 받아보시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그냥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에 저희가 6월에 또 가족여행이 잡혀 있어요. 이번에는 저희 가족들끼리만 여행을 할 건데 이번에는 저희가 카메라를 들고 가서 브이로그를 좀 찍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이나 원하시는 동영상 있으시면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And don't forget to subscribe.